최근 연예계에서 장윤정과 관련된 사건들이 계속해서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립싱크 논란이 불거지며 장윤정의 무대에서의 진정성에 대한 비판이 끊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그녀를 둘러싼 연예계 내부의 갈등 또한 수면 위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유명한 작곡가 조영수와의 갈등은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조영수는 최근 장윤정의 가창력과 립싱크 논란에 대해 직접적으로 언급하며 그녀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콘서트를 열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장윤정이 마이크를 잡지 않고 노래를 부를 수 있는지 보자는 조건이 붙은 이 콘서트 제안은 장윤정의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러나 장윤정은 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이는 논란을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조영수는 과거 미스터트롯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인물 중 한 명으로 그와 장윤정의 관계는 한때 긴밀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서서히 균열이 생겼고 특히 장윤정이 연예계 내에서 새로운 경쟁자가 등장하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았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조영수는 장윤정이 그의 명예를 훼손하려 했다고 주장하며 이로 인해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고 밝혔습니다. 장윤정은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여전히 바쁜 일정을 소화하며 전국을 순회하는 공연과 행사에 연달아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행보는 여전히 주목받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열렸던 익산 마한 문화제에서 장윤정이 직접 라이브 공연을 펼친 것은 논란을 잠재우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무대에서의 긴장감과 관객과의 소통이 이전과 달라졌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일부 팬들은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장윤정의 스케줄은 여전히 꽉 차 있으며 최근에는 양산시 삼양문화제에서 또 다른 공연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그녀는 행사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지키기 위해 쉼없이 전국을 돌아다니며 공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바쁜 일정 속에서 장윤정의 무대 퀄리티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공연마다 비슷한 레퍼토리와 형식으로 진행되는 무대는 팬들에게 신선함을 잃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립싱크 논란과 맞물려 더욱 큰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장윤정의 콘서트 티켓 판매 또한 예전만큼 활발하지 않다는 소식도 전해지면서 무대 연출과 가창력에 대한 기대를 저버린 팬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의 립싱크 논란은 그녀의 가창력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며 팬들과 대중에게 실망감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장윤정은 여전히 끊임없이 행사와 무대에 서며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대중의 비판 속에서도 그녀는 계속해서 전국 순회 공연을 이어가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차기 무대에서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광양 전통 소고기 축제에 참석할 예정이며 이 무대에서 또 한 번 그녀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가 평가받을 것입니다. 조영수와의 갈등이 지속되면서 장윤정의 다음 행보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연예계 내부에서는 그녀가 결국 미스터트롯 심사위원 자리에서 물러날지 아니면 끝까지 자리를 지키며 논란을 잠재울 수 있을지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소속사 문제로도 논란이 된 바 있는 장윤정이 과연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장윤정의 재산과 관련된 소문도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최근 그녀가 120억 원 상당의 펜트하우스를 현금으로 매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녀의 재정 상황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남편 또한 방송에서 장윤정의 재산에 대해 언급하며 1,000억 원에 가까울 것이라고 말한 바 있어 이는 더욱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장윤정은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무대에 서고 있지만 대중과의 소통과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논란을 딛고 다시 한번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